예, 달리는 토끼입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쿠오바디스 일 권 삼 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무나 재밌고 감명 있는 소설 쿠오바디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쿠오바디스 도미네 한번 읽어보죠. 쿠오바디스 삼 장 시작합니다. 정의로우시며 전능하신 단 한 분의 신을 믿습니다. 페트로니우스는 돌아가는 길 가마 속에 비니키우스와 단둘이 있게 되자 폼포니아의 말을 되풀이했다. 만일 그녀가 믿는 신이 정말 전능하다면 삶과 죽음을 관장하는 것은 바로 그 신이다. 만약 그 신이 정의롭다면 합당하게 죽음을 선고할 것이다. 그렇다면 폼포니아는 무엇 때문에 계속 상복을 입고 율리아의 죽음을 슬퍼하는 걸까? 그녀의 죽음을 슬퍼하는 것은 자신의 신을 원망하는 태도가 아닌가? 이 논제를 우리의 붉은 수염 원숭이에게 돌려줘야겠구나. 어쨌든 나는 변증법에 있어서는 소크라테스에 뒤지지 않을 정도로 자신이 있으니까 말이야. 모든 여자들은 영혼을 서너 개씩 가지고 있으나 그중 이성적인 영혼은 하나도, 하나도 없다는 말에 전적으로 동의한다. 폼포니아도 세네카나 코르누투스와 함께 그들이 주장하는 위대한 로고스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구나. 어디 한번 그들에게 크세노파네스나 파르메니데스 혹은 제논이나 플라톤의 망령을 불러내라고 해보자. 그 망령들은 킴메리의 나라에서 조롱 속에 갇힌 방울새처럼 한없이 지루해하고 있을 테니 말이다. 물론 내가 플로, 플라우티우스와 폼포니아와 함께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다른 문제였다는 것을 알고 있단다. 하지만 이집트인이 섬기는 이시스 신의 성스러운 복부에 대고 맹세하건대 만일 우리가 별안간 왜 자기들을 방문했는지 사실대로 털어놓았다면 워낙 고지식한 사람들이라 마치 누군가가 청동으로 만든 방패를 몽둥이로 두드린 것처럼 소스라치게 놀랐을 것이다. 그래서 일부러 담판을 짓지 않았지. 마르쿠스, 내 말을 믿어다오. 나는 정말 아무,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단다. 공작새는 아름다운 새임에 틀림없지만 그 울음소리가 지나치게 날카롭거든. 나는 바로 그 울음소리가 두려웠단다. 그건 그렇고 네 여자 보는 안목은 칭찬을 안 할 수가 없구나. 그녀는 그야말로 살아있는 장밋빛 오로라더구나. 그녀를 보자마자 내가 무엇을 연상했는지 알겠니? 봄이란다. 사과나무 꽃이 들쭉날쭉 아무렇게나 피고 새봄에도 올리브나무가 우중충한 잿빛을 띠고 있는 이탈리아의 봄이 아니라 언젠가 내가 헬베티아에서 보았던 싱그러운 푸르름으로 가득 찬 진짜 새봄 말이다. 저 창백한 셀레네를 두고 맹세하건대 마르쿠스, 나는 네 심정을 충분히 이해한다. 하지만 네가 사랑하는 여자는 디아나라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마치 사냥개들이 악테온을 물어뜯은 것, 죽인 것처럼 아울루스와 폼포니아가 너를 해치려 할지도 모르는 일이거든. 비니키우스는 잠시 고개를 숙인 채 잠자코 듣고 있다가 북받쳐 오르는 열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띄엄띄엄 말을 꺼냈다. 전부터 리기아를 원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더욱더 그녀를 갖고 싶습니다. 그녀의 손목을 잡았을 때 제 온몸이 마치 불덩이처럼 달아올랐습니다. 그녀를 꼭 손에 넣고 싶습니다. 제가 만약 제우스라면 그가 이오에게 했듯이 저도 그녀를 구름으로 꽁꽁 둘러싸 버리겠습니다. 아니면 제우스가 다나에를 만날 때처럼 한 줄기 소나기가 되어 그녀의 머리 위로 쏟아지겠습니다. 그리고 입술이 짓물러 고통스러울 때까지 그녀에게 입을 맞추겠습니다. 리기아가 제 품 안에서 외치는 환희의 탄성을 듣고 싶습니다. 아울루스도 폼포니아도 다 죽여버리고 그녀를 빼앗아 이 발에 안고 제 집으로 데려오고 싶습니다. 오늘 밤에는 도저히 잠을 이루지 못할 것 같으니 하인을 시켜 노예를 채찍질하게 해서 그 신음소리라도 들으며 밤새 지새워야 할까 봅니다. 진정해라, 진정해라. 페트로니우스가 말했다. 네 꼴이 여자에게 미친 수부라거리의 천한 목수와 다를 바가 없구나. 아무래도 좋아요. 전 기어이 그녀를 수중에 넣고 말 겁니다. 도움을 청하고자 전 삼촌을 찾았는데 만일 도와주지 않으시면 제 스스로 방법을 찾아보는 수밖에요. 아울루스는 리기아를 자신의 친딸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 역시 그녀를 노예로 취급할 수가 없어요. 달리 방법이 없으니 그녀를 데려와 털실로 문고를 동여, 동여, 문고리를 동여매고 문지방에 늑대 기름을 칠하게 한 뒤 내 정식 아내로 맞아 우리 집 화롯가에 앉혀놓는 수밖에요. 진정하고 제발 흥분을 가라앉히렴. 명색이 집정관의 자손이 그게 무슨 짓이냐. 우리가 야만족들의 목을 밧줄로 묶어 전차 뒤에 매달고 로마로 끌고 오는 것은 그들의 딸과 결혼하기 위해서가 아니야. 이를 너무 극단적으로 몰-, 몰고 가지 마라. 중요한 건 단순하면서도 정직한 방법을 택해야 한다는 것이다. 좀 더 시간을 두고 함께 궁리해보기로 하자. 나도 한때는 크리소테, 크리소테미스를 주피터의 딸처럼 신성하게 생각했지만 그래도 결혼만은 하지 않았단다. 네로 역시 악테와는 결혼하지 않았어. 더구나 그녀는 아탈로스의 왕딸이라는 소문까지 있었는데 말이야. 침착해라. 그리고 신중하게 생각해보렴. 만일 리기아를 너를 위해 아울루스 장군 일가를 버린다면 그들도 그녀를 막을 수는 없을 것이다. 게다가 사랑의 불꽃 휩싸, 불꽃에 휩싸인 넌, 것은 너뿐만이 아니란다. 에로스는 그녀의 마음속에도 불길을 당겨놓았어. 나는 분명히 느꼈단다. 제발 나를 믿고 인내심을 가지려무나. 모든 일에는 다 방법이 있게 마련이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오늘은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피곤하구나. 내 약속하마. 네 사랑에 관해서는 내일 충분히 생각해보겠다. 묘안을 찾아내지 못하면 페트로니우스가 아니지. 두 사람은 모두 입을 다물었다. 잠시 후 비니키우스가 안정을 되찾고 말했다. 고맙습니다. 포르투나께서 삼촌께 부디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참을성을 갖고 기다리거라. 이제 어디로 가실 겁니까? 크리소테미스에게 가려는 참이다. 삼촌은 행복하시군요. 사랑하는 사람을 곁에 두고 계시니 말입니다. 내가 행복하다고?
크리소테미스가 아직도 나를 즐겁게 해주는 이유가 뭔지 아니? 그녀는 지금 류트 학사인 테오클레스와 은밀한 관계를 맺고 있지. 그런데 그놈은 내가 해방시켜준 노예거든. 크리소테미스는 내가 그 사실을 까맣게 모르는 줄 알고 있단다. 한때는 그녀를 사랑했지만 지금은 거짓말과 어리석음이 그녀의 유일한 매력이다. 나와 함께 가겠니? 그녀가 너를 유혹하기 위해 교태를 부리며 손가락에 포도주를 살짝 묻혀 테이블 위에 글씨를 쓴다 해도 나는 조금 더 질투하지 않을 테니까. 마침내 크리테미소스의 집 앞에 크리소테미스 마침내 크리소테미스의 집 앞에 다다랐을 때 페트로니우스는 비니키우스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잠깐만 기다려라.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모든 신들이 삼촌께 상을 내려주시길. 그래, 이 방법이라면 틀림없을 것 같구나. 뭔지 알겠니, 마르쿠스? 삼촌은 아테네처럼 지혜의 보고입니다. 어서 말해주십시오. 그래, 앞으로 며칠 안에 저 여신과도 같은 리기아가 네 집에서 데메테르가 축복한 식사를 너와 함께 들게 될 거야. 삼촌은 황제보다도 위대한 분이십니다. 비니키우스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소리쳤다.